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두 사람이 나음은 이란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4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7절부터 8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예. 전도서 기자는 이 땅에서 이러한 일들을 쭉 살핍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한 사람의 예를 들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냐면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지내는 거예요. 홀로 지내면서 많은 것들을 이루죠. 눈에 부요가 족하지 아니하도다. 많은 성공과 또 부를 이룹니다. 혼자 살면서 여러 가지 성공도 하고 부도 이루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삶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것 또한 헛된 것, 허무한 것 아니냐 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전도서 기자가 이야기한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은 오늘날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어차피 세상 혼자인데, 어차피 혼자 사는 건데 복잡한 관계를 떠나서 혼자 사는 것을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관계를 피상적으로 맺고. 그래서 요즘은 개인주의가 많이 발달해서 혼자 사는 사람이 점점 많잖아요. 싱글족들이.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싱글, 개인, 이런 개인이 이루어진 가정이 40%에 육박한다고 해요. 그만큼 점점 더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도서 기자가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개인이 혼자 살면 편한 것 같습니다. 물론 편리한 면도 많아요. 누구와 함께 길을 걸어간다는 건 불편함을 우리에게 주죠. 그런데 정말 이러한 편리함도 있지만 이건 역시 잠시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정말 외로움과 허무함에 이 모든 삶이 묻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전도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혹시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나 혼자 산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예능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브랜드, 그러니까 평판 조사 이런 거 하면 당장 늘 1, 2, 3위 상위권에 있는 그만큼 되게 많이 인기를 끄는 프로그램이죠. 나 혼자 산다. 이게 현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한 의도는 그런 거예요. 요즘 싱글 라이프들이 많으니까 이 싱글 라이프들의 삶을 보여주는 거. 그것이 이제 프로그램의 원래 취지죠. 근데 재밌는 것은 처음에는 이렇게 등장 출연진들의 이제 싱글 라이프, 개인이 혼자 어떻게 지내는지, 혼자 밥 먹고 영화 보고 운동하고 혼자 취미 생활하고 이런 모습도 쭉 보여줍니다. 근데 초창기에만 그런 걸 보여줬지 나중에 이런 모습들 보여주지 않아요.
다 뭘 보여주냐면 혼자 사는 사람들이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지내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재밌죠? 정말 나 혼자 산다의 제목은. 그런데 점점 혼자 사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어떤 이야기만 나와요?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는 이야기만 나옵니다. 결국에 재밌는 것은 제목과 다르게 결국에 인생이란 혼자가 아니라 더불어 함께 사는 것임을 이 프로그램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인생이 정말 좋았던 기억, 추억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경험을 하는 것도 우리에게 행복한 순간이겠죠. 무엇인가 성취하는 것도 행복한 순간이겠죠. 그런데 정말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성취했을 때 행복했는지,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했을 때 행복했는지, 무엇인가 성공하고 성취해도 그것들을 나눌 사람이 없다면 그 기쁨은 정말 금방 사라지고 말잖아요. 정말 참된 행복은 뭐예요? 누군가와 함께 했을 때. 여행을 가도 마찬가지죠. 혼자 여행 가는 걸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진정한 행복은 함께 길을 걸어갈 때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창세기 1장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가운데 존재하세요. 삼위 하나님이 공동체 가운데 존재하시고 그 삼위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양대로 뭘 해요? 인간을 만드셨어요. 따라서 인간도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공동체 가운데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지음받은 존재들이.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삼위 하나님께서 정말 세 분이 충만한 사랑의 관계를 누렸어요. 그런 다음에 그 사랑의 관계를 나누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신 거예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인간의 가장 큰 본질, 우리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을 누리고 사랑을 나누고 사랑하도록 지음받은 존재가 인간이에요. 인간의 제일 큰 목적은 뭐냐면 사랑이에요.
따라서 인간은 공동체 가운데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할 대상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정말 혼자 사는 이 불행한 사람들 보라. 이것이 혼자서 많은 것들을 이루고 성취한들 무슨 의미가 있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가? 정말 우리는 이 공동체 소중함들에 대해서 느끼고 있는가? 깨닫고 있는가? 정말 우리 인생의 참된 행복은 언제 있습니까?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정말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결국의 행복은 뭡니까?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기쁨이 사라집니까? 왜 행복이 사라집니까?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멈췄기 때문일지 몰라요. 그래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있는가? 나는 공동체 소중함들에 대해서 깨닫고 있는가? 그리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가? 여러분, 저절로 되진 않잖아요. 정말 우리가 의도적으로 공동체에 대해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가꾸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얼마나 공동체의 소중함들에 대해서 깨닫고 있는가? 그리고 이 공동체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이 공동체를 갖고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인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공동체 안에 존재할 때 우리는 인생의 참된 행복을 느끼게 됨을 기억하고 공동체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